자, 여기는 남산입니다. 자, 제 모습이 좀 달라졌죠? 제가 따뜻하게 준비했습니다. 자, 이제 남산을 올라가 볼 건데 저 끝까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출발합니다. 출발. 지금까지는 그냥 평범해요. 제가 계단도 나오고 하니까 조심하는 게 낫겠죠? 저기 보이는 동그란 타워 있잖아요. 남산타워입니다. 저희가 남산타워 앞으로 가는 거예요. 출발. 지금 평범한 길인데 벌써부터 재밌네요. <laughs> 자, 제가 평범한 길에서 계단을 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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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서 여기까지 도착하였습니다. 자, 이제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. 지금 계단이 너무 많아요. 방금 제가 남산타워라고 했던 게 서울타워였어요. 잠시만요. 올라가겠습니다. 그래도 직접 와보시면 진짜 재밌으실 거예요. 여기 지금 여기서 온 서울이 다 보여요. 저기 하얀 건물 있잖아요. 과학관. 올라가 보겠습니다. 자, 온 서울이 다 보이죠? 북한산도 낮은 산도 곧 있으면 끝이 나옵니다. 이쪽은 주의하세요. 진짜 떨어지게 될 수 있어요. 올라가 봅시다. 곧 끝이니까 올라오세요.
자, 곧 있으면 이 계단만 지나면 꼭대기인 것 같아요. 일단 여기는 전망대. 저기 먼 곳 다 서울입니다. 북한산, 북악산, 케이블카 탑승장, 이렇게 진짜 많은 건물들이 있어요. 보여요. 여기서 자, 반대쪽을 또 보면 저 끝까지 서울의 끝이 보이는 것 같아요. 강원 뭔가? 뭐라고 해야 되지? 경기도도 보이는 것 같고 이쪽으로 보면 강원도가 보일 것 같은데, 아, 경기도 옆 어디구나. 이쪽 봐도 경기도가 보일 것 같고요. 일단 다시 올라가 봅시다. 올라가면 뭐가 있을지. 자, 여기 이것만 지나면 나오는 것 같은데, 일단 여기를 통과해야 돼요. 자, 일단 저기 산 보이나요? 여기는 바로 케이블카가 이동하는 지점입니다. 제가 보면 저기 멀리 있는 계단만 지나면 남산타워도 가까워질 것 같아요. 일단 여기서 남산타워를 봐도 높죠. 일단 휴식은 이 치고요. 일단 여기 네, 이거 끝. 이쪽에 농기구가 있고요. 이거 바로 옆.